반려견이 밤을 먹어도 될까요? 네, 반려견은 밤을 먹어도 돼요. 밤에는 섬유질, 단백질, 비타민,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반려견 건강에 아주 좋은 가을 제철 간식입니다. 그러나 주의해야 할 것도 있어요. 밤의 크기로 인해 잠재적인 질식 위험이 있고 통조림 밤이나 마트에서 파는 밤 간식은 나트륨 중독을 일으킬 수 있어서 반드시 생밤을 집에서 양념 없이 조리하여 반려견에게 주어야 해요.
Nope.
밤은 반려견에게 좋은 간식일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고구마보다 훨씬 더 좋은 가을 간식입니다. 밤은 섬유질이 풍부하여 반려견 소화 시스템이 제대로 기능하도록 돕고 설사나 변비도 예방할 수 있어요. 미국 농무부에 따르면 밤 한 컵 백삼십 그램에는 섬유질 칠 점 이구 그램, 단백질 사 점 오삼 그램, 지방 삼 점 일오 그램, 칼륨 팔백사십칠 밀리그램, 마그네슘 사십칠 점 이 밀리그램, 칼슘 사십일 점 오 밀리그램, 비타민 C 삼십칠 점 이 밀리그램, 나트륨 이 점 팔육 밀리그램, 철 일 점 삼 밀리그램, 비타민 비식스 영 점 칠일일 밀리그램이 함유되어 있어요. 이거 아시나요? 반려견이 밤을 먹으면 반려견 뇌와 심장 기능을 개선하고 신경 자극을 조절하며 근육 활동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지방 함량도 낮기 때문에 반려견에게 맛있는 밤을 특별한 간식으로 줄 때 보호자로서 죄책감을 느낄 필요도 없어요. 또한 비타민C 삼십칠 점 이 밀리그램. 놀라셨죠? 비타민C는 항산화제이며 밤은 비타민C를 함유하고 있는 유일한 견과류라고 해요. 특히 노령견에게 좋은 간식인데 관절염으로 고생하는 반려견이라면 비타민C가 염증을 줄이고 동시에 인지 노화를 늦추는데 큰 도움이 된다고 해요. 무엇보다도 강아지의 피부, 털, 관절을 개선하고 에너지 수준을 높일 수 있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함유되어 있어요. 밤에 함유된 디에이치에이는 반려견 눈과 두뇌 발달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인지 노화를 늦추고 노령견의 만성 신장 질환을 개선할 수도 있어요. 그렇다면 밤이 반려견에게 만능 영양제인가요?
모두 그런 것은 아니에요. 밤에 소금이 들어가는 순간 반려견에게는 독약과도 같아요. 마트에서 사람이 먹는 밤 간식은 사람의 입맛을 만족시키기 위해 소금이나 설탕이 포함되어 있어요. 실수라도 나트륨이 들어있는 밤을 먹으면 반려견은 나트륨 이온 중독을 일으켜 탈수 증세가 나타날 수 있어요. 나트륨의 부작용으로 인해 갑자기 물을 많이 마시게 되고 소변도 평소보다 두 배 이상 많이 보고 설사, 구토, 혼수 상태, 심지어 코마 상태에 빠질 수도 있어요. 또한 볼 형태의 밤 간식에는 반려견이 소화하기 어려운 전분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보호자가 모르고 마트에서 파는 볼 형태의 밤 간식을 주면 반려견은 위장장애를 일으키게 됩니다.
Nope.
반려견이 전분을 먹게 되면 토를 하거나 배앓이를 하게 되고 결국 설사를 하게 됩니다. 너무 많이 전분을 먹었다면 췌장염이 발생할 수도 있어요. 미국 수의사협회에서는 반려견에게 찌거나 구운 밤을 일주일에 한 알에서 최대 다섯 알 정도만 간식으로 주라고 권고하고 있어요. 밤은 사람이 보기에 크기가 작아 보일 수 있지만 많은 중소형 반려견에게는 질식 위험이 있을 수 있어요. 반려견에게 밤을 간식으로 주기 전에 껍질은 벗겼는지, 밤을 찌거나 구웠는지, 목에 걸리지 않게 작은 조각으로 잘랐는지 반드시 확인을 해야 합니다. 반려견이 밤을 꿀꺽 삼켰다면 목, 위, 심지어 장에 밤이 걸려있을 수 있어요. 이럴 땐 즉시 수의사 선생님에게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반려견에게 밤을 안전하게 먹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밤을 찌거나 구워서 껍질을 벗겨냅니다. 밤을 으깬 후 십 그램을 준비합니다. 조각을 내어준다면 반려견이 씹을 수 있게 길게 썰거나 얇게 썰어 십 그램을 준비합니다. 애타게 기다리는 반려견에게 십 그램을 간식으로 줍니다. 절대로 소금이나 설탕과 같은 조미료를 첨가해서는 안 돼요.
Nope.
반려견이 군밤을 먹어도 되나요?
Check.
먹어도 됩니다. 찐밤과 군밤의 지아이 지수 차이는 이상하게도 군밤이 조금 낮고 칼로리도 찐밤 백 그램에 백오십 칼로리, 군밤 백 그램은 백팔십구 칼로리 정도입니다. 참고로 찐고구마는 백십사 칼로리, 군고구마는 백사십일 칼로리이고 지아이 지수는 찐밤 오십칠, 군밤 오십사이고 찐고구마 칠십, 군고구마는 구십입니다. 찐밤과 군밤은 성장 중인 강아지와 노령견에게 특히 좋은 간식입니다. 그렇다면 생밤은 어떨까요? 반려견에게 생밤을 먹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생밤에는 반려견 간과 신장을 손상시킬 수 있는 높은 수준의 탄닌산 함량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반려견이 실수로 생밤을 먹으면 복통, 설사, 혼수 상태, 심지어 코마 상태에 빠질 수도 있다고 해요.
Nope.
생밤은 껍질 또한 단단합니다. 반려견이 껍질을 씹으면 날카로운 껍질에 입, 혀 또는 내장기관에 손상이 올 수도 있어요. 밤은 반려견에게 필요한 탄수화물, 단백질, 비타민 등 적당히 영양소를 가지고 있으며 특히 비타민 비원은 반려견에게 필수 영양소 중 하나로 쌀과 비교했을 때 함유량이 네 배 이상 들어있어요. 비타민 A는 눈 건강에 좋고 항염, 항암 작용을 하는 베타카로틴 성분도 함유하고 있어 발암물질을 억제시키며 활성산소를 줄여주는 효능도 있고, 카로티노이드 성분은 외부 바이러스와 감염을 유발하는 세균으로부터 대항할 수 있도록 면역성을 증진시켜줍니다. 마지막으로 주의 사항은 비만, 당뇨가 있는 반려견에게는 안 돼요.
Nope.
밤에는 칼륨이 많아 신장이 좋지 않은 반려견은 칼륨과 인의 섭취를 제한해야 하기 때문에 주지 않아야 합니다. 알러지 반응 체크는 필수. 아시죠? 고구마에도 알러지가 있는 반려견이 있습니다. 밤이라고 해서 예외가 아닙니다. 처음 밤을 소량 먹여보고 알러지 반응, 긁거나 몸에서 냄새가 난다면 주지 않아야 합니다. 하루 최대 십 그램을 넘으면 안 됩니다. 군밤에는 전분도 함유되어 있어 너무 많이 먹게 되면 소화장애를 일으켜 설사나 구토 증상을 보이거나 심한 경우 췌장염을 발생시킬 수도 있어요.
세상의 모든 음식이 백 퍼센트 반려견에게 맞지 않습니다. 그래도 밤은 반려견에게 안전하게 먹일 수 있는 간식입니다. 올 가을 반려견에게 하루 반 알씩 건강을 위해 밤을 챙겨주세요. 그리고 할아버지, 할머니, 항상 짱아까미에게 맛나는 음식 제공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래오래 건강하세요. 할아버지, 할머니, 사랑해요.